안녕하세요. 손으로 만드는 세상 소느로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래된 전동 전지 가위의 배터리를 교체하는 작업입니다. 이 장비인데요. 지인께서 오랜 기간 사용을 하셨는데 해를 거듭할수록 사용시간이 짧아지더니 이젠 충전을 해도 얼마 사용하지 못하고 멈춘다고 합니다. 아마도 배터리가 수명을 다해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전동가위는 이태리 자논사에서 출시된 제품으로 전동가위 본체와 컨트롤 유닛, 니켈 수소 배터리 팩, 그리고 충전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동가위에 배터리 팩을 직접 탈부착하는 간편한 제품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으나 배터리 무게를 팔로 감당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단시간 작업에는 이런 기종도 괜찮지만 장시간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배터리와 컨트롤 유닛이 분리된 가벼운 구조가 유리합니다. 이 제품의 주요 사양을 보면 모터 전압은 48V이고 평균 모터 출력은 90W, 12V 배터리팩 4개, 배터리 용량은 3700mAh로 나와 있습니다. 장치를 연결하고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10S1P로 구성된 니켈 수소전지 배터리팩 4개가 사용됩니다. 이 배터리팩들은 컨트롤 유닛에서 나온 단자에 각각 연결되고 컨트롤 유닛에서 전동 가위로 연결됩니다. 연결이 된 상태고요. 트리거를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 유닛에 있는 스위치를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이 상태에서 트리거를 당기면 전동 가위가 작동됩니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트리거를 누른 상태에서 스위치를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배터리 교체 작업을 하기 전에 이 가위의 모터 구동 전압 범위를 알아보려고 인터넷 자료를 샅샅이 검색해 봤으나 정격 전압이 48V라는 것 이외에 다른 자료는 찾지 못했습니다.
모터 구동을 위한 최저 전압 확인은 원시적인 방법으로 진행했습니다. 18650을 3S1P로 임시 구성해 순정 니켈수소 팩의 자리에 연결했습니다. 팩 하나의 전압은 12.3V입니다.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배터리를 한 개씩 빼내고 2S로 연결했습니다. 팩의 전압은 8.2V입니다. 8.2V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전압을 약 9.8V 정도로 맞췄습니다. 역시 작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10.5V에서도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10.8V에서도 작동을 하지 않았고요. 11.8V에서는 작동이 잘 됩니다. 11.24V에서는 작동은 됐으나 이전보다는 힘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얼마 못 가 작동을 멈췄습니다. 이때 전압은 11.22V입니다. 부하가 걸렸을 때와 차이는 있겠지만 무부하 상태에서 이 전지가위를 정상적으로 작동하려면 배터리팩 하나당 최소 11.2V 이상의 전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전동가위에 적합한 새 배터리팩을 구성하기 위해 4종류의 배터리팩을 임시 제작해 방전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18650 3200mAh 3S1P 팩, 4S1P 팩, 21700 4800mAh 3S1P 팩, 4S1P 팩, 이렇게 4종류의 배터리 팩을 만들었고, 기존 장착되어 있던 니켈 수소 배터리 팩을 포함해 총 5종류의 배터리 팩으로 방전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팩은 모두 완충 상태이고 5A 방전에 컷오프 전압은 최저 구동 전압인 11.22V로 설정했습니다. 기존에 장착되어 있었던 니켈수소 배터리 팩은 5A 방전이 안돼 조금 낮춰 3A로 방전한 결과 811mAh의 용량이 나왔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이 윗구간에서 힘을 써야 하는데 힘쓰는 구간이 아래로 처졌고 컷오프 전압 부근에서 힘을 좀 쓰다가 멈췄던 것입니다. 다음은 18650 3200mAh 3S1P 팩입니다. 만충 전압과 컷오프 전압의 간격이 얼마 안 돼서 그런지 281mAh 용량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18650 3200mAh 4S1P 팩입니다. 방전 결과 2649mAh 용량이 나왔습니다. 21700 4800mAh 3S1P 팩입니다. 1219mAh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21700 4000mAh 4S1P 팩입니다. 방전 결과 4781mAh의 용량이 나왔습니다. 테스트 결과 21700 4800mAh 4S1P 팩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실제 사용할 배터리 팩 4개를 제작하겠습니다. 사용할 배터리는 LG INR 21700M50LT 모델입니다. 이 배터리는 리튬배터리 자작연구소 카페에서 구입해 놓은 배터리입니다. 4800mAh 용량이고 컷오프 전압이 2.5V인데 2.8V 방전에서 4781mAh의 방전 용량이 나왔습니다. 플러스 단자에 절연링을 붙여주고요. 배터리 사이에는 절연지를 끼웠습니다. 스포 용접을 했고요. 배터리가 움직이지 않게 필라멘트 테이프를 감았습니다. 베크라이트 판에 보호 회로를 올려 설치했고요. 보호회로 배선을 했습니다.
컨트롤 유닛과 연결하는 단자는 기존 니켈 수소 배터리 팩에 있던 단자가 달린 배선을 떼어내 사용했고, 이 배선 중간에 충전을 위한 DC 잭도 연결했습니다. 배터리가 리튬 이온으로 바뀌면서 기존 니켈 수소 충전기는 더 이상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리튬이온 4S용 충전기로 충전할 수 있도록 팩마다 충전용 DC 잭을 설치한 것입니다. 보호회로의 P 플러스와 P 마이너스 단자에 충방전용 케이블을 연결했고요. 밸런스 충전을 위한 밸런스 케이블도 설치했습니다. 테이핑을 하고 노출된 DC 잭의 뒷면은 글루건으로 절연 처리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축 필름을 씌운 후 라벨을 붙이고 모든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팩이 완성됐고요. 새로운 배터리를 연결하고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연결을 했고요. 전원을 켰습니다. 잘라볼 나뭇가지가 없어 실전 테스트는 해보지 못하지만 배터리 교체 작업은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수명을 다한 전동 전지가위의 니켈 수소 배터리를 리튬이온 배터리로 교체해 원래의 기능을 회복시켰습니다. 요즘은 전자기기 AS센터에서도 부품 수리는 하지 않습니다. 고장 부위가 있는 기판을 통째로 교체하지요. 배터리 팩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팩에서 한두 개의 셀에 문제가 있어도 팩 전체를 새로 구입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자력으로 간단한 부품 교체나 배터리 팩 제작 방법을 익혀 활용하면 재미와 성취감을 느끼는 것은 물론 경제적으로도 적지 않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